어? 폭탄?
어, 진짜 그냥.
야, 어디로 와?
어, 빠졌다. 빠졌다, 저거. 아, 라인 미친놈이. 에? 예? 아까 내가 뭘 본 거야? 윈스턴. 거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laughs> 내가 방금 봤어요.
아, 이거 어떻게 가? <laughs> 진짜 위도 노래.
여기 있어요. 여기 라인 있어요. 여기 라인이 있어요. 미친놈이 여기 있어요, 라인. 거기 있어요. 라인 미친놈이.
아, 위도 잡아봐. 위도.
아니, 라인 미친 또라이인가 봐.
Nice cut, nice cut! 좋았지?
어, 나 뒤지겠다, 씨발.
아이, 윈스턴 따라와줬는데, 아이.
아, 씨발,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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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위에. 아, 저 씨발 아나가 진짜, 씨. 돌았나? 나 끝까지 좀 진짜 보네.
야, 새끼야.
<laughs> 죽이고 와.
어, 그게.
우리 거점 먹어야 돼, 거점 먹어야 돼.
아, 정크랫. 맞아, 정크랫, 정크랫. 아니, 라인 또라이인가 봐, 저거.
아, 잠깐, 나 피가.
맞아. 위도 조심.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빨리.
먹을 수가 없어요.
밟아.
솜브라님 저거 터치해야지.
개딸피, 개딸피, 개딸피 저거. 내가 설치했어. 오지 마, 이 미친놈아! 야, 일로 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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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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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새끼야, 씨.
나이스, 자. <laughs>
<laughs>
어, 차가?
놀았어, 놀았어. 같이 놀았어.
어, 위도 있네.
위도우랑.
아니, 미친놈.
미친놈인가, 진짜. 뭐야, 뭐야, 정커 어딨어? 여기 있지.
위도우 궁 썼다, 위도우 궁.
웃었어요?
언제 썼어?
드러남 쓰는데, 드러남?
아, 그래요?
네. 위치 드러남.
아니, 정글 또라이인가 봐, 저거.
정커 아마 뒤에 있을 거야.
방금 끝났어요.
뒤에서 튀네?
정커 타이어 있어, 얘, 분명히. 타이어 있어, 얘.
아니, 아까 셌지 않나?
아니야, 아까 안 썼어. 그 다음에 썼어. 어, 씨발, 존나 무서워.
위도 저거 어떻게.
아니, 저 새끼 계속 반짝 보고 다니니까 내가 살 수가 없네. 아, 이거 왜 맞아?
아이고야.
아, 까비.
저기요? 동그라미?
이거 안 돼.
뭐, 그냥, 뭉치가 나는데?
메르시 노래 봐요. 메르시. 메르시 노래가.
어디?
안 돼. 메르시 노래 해야 되나? 뭐야, 왜 윈스가 우리 밀려나가지고.
다이브 갈까요?
어, 나이스. 메리 죽였다.
와, 씨발, 라인이 왜 여기로 올라와? 이 씨발, 겁나 깜짝 놀랐네.
저 미친놈이는데요?
씨발, 또라이 새끼인가, 저거, 진짜, 씨발.
아, 뭐야. 계속 죽어.
아까 더 놀라운 거 알려드릴까요? 저희 기지 앞에서도 쏘고 있었어요.
어, 씨발. <clears throat> 미친놈인가, 저거. 네, 2층 먹을게요. 밀고 있어봐.
아니, 뭐, 폭주기한테야, 뭐야, 씨.
따라따따, 따따라따, 씨발, 이것도 아니고, 씨.
<laughs>
빨리, 빨리, 그 뭐냐, 데스수보다 킬수를 높여야 하는데.
잠깐만. 아, 정크 죽였구나.
여기 한 명 와오실래요? 여기 한 명 빨리 밀게.
밀면 됐어, 밀면 돼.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계속 죽어!
위도가 없어요?
이발, 메르시가 뭐 깍통 들고 와.
하필.
미씨 싸가지 없게 저거.
궁 언제 쓰냐?
이거 그냥 이거 뜯어 패. 그냥 뜯어 패. 뜯어 패.
걸렸다.
궁 쓸 텐데, 해머.
얘 망치 있다, 얘 망치 있다, 얘 망치 있다.
새끼가 어딜, 씨, 싸가지 없게. 뭐야, 라인 어딨어?
잘 됐다.
응? Hello.
이거 메르시만 해킹해도 이길 것 같은데?
야, 저거 타이 온다, 타이 온다, 타이 온다. 거 간다, 거 간다. 어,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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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돌아야지.
아, 이게 왜 벽에 걸려? 저 메르시 미쳤나, 저거. 씨, 저 메르시 미쳤나, 저거. <laughs> 야, 박사 났다. 아, 진짜. 아, 아까워, 씨. 아, 개 아까워.
아,
아, 존나 아깝네.
아, 뭐야. 갑자기 왜 다 죽어 있어.
그러니까. 어머. 아니, 원콤 빨리도 안 나네.
누구야, 소장이요? 2층 가요, 2층.
오.
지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 밥까지 나.
지금 하셔도. 아, 안 되겠구나. 아니, 라인 왜 여기 있어? 미친놈이?
아니, 존나 무서워, 저거, 씨발. <laughs>
존나 우측하게 바라보고 있네?
공포게임이야, 뭐.
태우고,
나이스 컷!
미쳤나, 이게. 또라이인가, 이거 진짜.
이게 제가 말했잖아요. 라인들 또라이들 나왔다니까요?
아니, 원래 또라이도 많아. <laughs>
맞죠, 저거.
어, 야, 이씨, 뭔데, 이거.
안 돼!
무슨 망치야, 이거. <laughs> 무슨 망치야, 이거.
해킹 썼는데. <laughs> 해킹했는데.
저 근데 점프하면서 빨리, 빨리 찍을걸요, 저거?
와.
와, 개 무섭네, 씨발. 공포게임이네, 이거.
<laughs> 세상에.
<laughs>
존나 무섭네, 저거?
야, 마더의 마음으로.
에이. 이거 아니면 그거 하실래요? 아니면 이거 라마 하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라인 저 미친놈.
잘했어.
아니, 갑자기, 우리가 뭐라 했나요?
<laughs> 잘했어.
아니요.
뭐라 안 했는데 제가 갑자기 정치질을 하는데요. 저 우리 탱커가. 뭘 했다고, 우리가.
미친놈인가?
아니, 왜 갑자기 정치질을 해? 가만히 있는 사람을.
미친놈인가, 저거. 라마, 저거 라마 해도 될 것 같은데, 진짜, 탱커가. 아, 라인 쫄았는데 대박.
우리 목소리가 들리나?
탱커 잘했는데, 뭐.
예.
뭔데, 쟤? <laughs>
뭔데, 지 혼자 이거.
지금 편 적이 없는데, 무슨.
우린 10 터졌던데 뭔 미친 소리라고 쓰잖아.
그니까, 쟤 뭐야, 저거.
왜 그래?
또라이인가?
아니, 또라이죠. 그냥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갑자기.
아니, 친구 때리고 그냥 무시하는 게 나아. 갑자기 욕을 하네. 쟤 뭔 소리야, 쟤. 혼자 영화 찍니? 뭔 개 쌉소리지? 뭔 개 쌉소리지, 저거. <laughs>
뭐, 아무도 이 친구가 얘기 안 했죠. 탱커한테 뭐라고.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만 않으면 쟤 알아서 하겠죠, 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안 줘요.
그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응. 저 여기 있어요.
저희 밑에 잘 봐, 밑에 잘 봐.
밑에 솜브라랑
아니, 지가 호구하던 말던 우리가 뭔 상관. <laughs>
너 여기도 봐야 돼. 이거 아래쪽? 여기 이거 라인 또 나올 것 같은데, 미친놈이?
난 더 깔아놓을게, 혹시나 몰라. 따라따따따따. 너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라인 소리 들렸다.
온다, 온다, 온다!
지하 같은데? 아닌가? 지하 아니네.
네, 네.
2층, 2층.
뒤에, 뒤에, 솜브라!
나이스 컷.
아, 씨발. 나 잘렸어.
아, 그냥 계속 거기 있지.
아, 까비.
아, 내려오지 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벌써 살렸어.
뛰어.
나이스.
알았어요.
호그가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호그가 더 잘한 것 같은데, 쟤는?
그러니까 그냥 호구 들어라, 야. 그냥 그럴 거야. 아, 뭐야, 이거 왜 맞은 거야, 이거.
호그 들어라.
<laughs>
내려와도. 그 뭐지, 솜브라 저희 뒤쪽은 못 와요? 왜냐면 여기 포탑 있어가지고. 근처에.
포탑으로 원천 차단.
야, 지하 올 것 같은데?
에, 왜 깔아요?
아유, 채팅 치다가.
아. 라인 저기 있다.
라인 메르시랑 같이 붙어있는데?
뒤에, 뒤에. 쏜다.
솜브라 여기 오거든?
뒤에 누구 와요?
네, 솜브라 있어요. 하나 쪽에 솜브라 조심해.
졌어.
나이스 컷.
나이스.
이거지. 이게 이거 쓰면 계속 연습하는 보람이 있다.
내가 혹시 몰라.
탱커니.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 화면 났어?
잘 가. 니 혼자 같이 가라잉. 니들 같이 가라잉.
<laughs> 미쳤다. <laughs>
아, 나 이거 포탈했어?
아유, 속이 다 시원하다, 씨발.
와.
아유, 속이 다 시원하다. 우리 씨발 호구 새끼.
괜찮아요.
뭐 이 새끼야, 어디로 가, 씨. 하나 뒤로 간다, 하나 뒤로 간다, 하나 뒤로 간다.
재워놨어요, 저거. 아니, 하나 밑에? 하나, 정근이 이거 피해.
응.
에잉. 우리 아나가.
오, 씨발, 깜짝이야, 씨. 어, 씨발.
어, <clears throat>
어, 라인 개깜 놀래라, 씨발. 어, 씨발, 갑자기 돌진어, 씨발.
아니, 힐러 없어요.
가라.
씨발, 씨발, 놀래라.
<laughs>
씨발, 놀래라. 씨발, 존나 놀랬잖아.
아, 밀리겠다.
이거 계속 줘야 돼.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줘야 돼. 그냥 줘야 돼.
씨발, 놀래라, 진짜, 씨발. 와, 라인 갑자기 저한테 돌진 박아요, 씨발, 존나 무서워.
아, 씨, 미친놈이.
야, 라인 또 온다. 뭐야, 나 바이러스 때문에 죽어. 오, 나이스, 샀다. 이 미친 새끼가, 씨발, 그만하, 씨발.
어디서 날라오는 거야, 도대체?
아이, 뒤에서 와요. 나 보험이 무서워.
아니, 어디. 아니, 뭐 돌진애기야, 뭐야, 미친놈이.
아니, 씨발, 니가 무슨, 나 폭치기관 짜려고 있지. 뭐 따라하냐. 여기 또 온다.
아, 뭐야, 얘 어디가.
야, 씨.
<laughs> 거기서 왜 와, 왜 나와?
개무서워. 오,
거기서 왜 나와?
무슨 공포 게임이야.
미쳤다. 저거 내가 맞았으면 안 죽었을 텐데.
아니, 무슨 공포 게임이냐, 이거. 야, 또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더 걸렸어, 더 걸렸어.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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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누가 꼈어, 누가 꼈어.
지금.
누가 꼈어.
이거 내가 끼웠는데.
저거 누가 꼈어, 미친놈.
이거 또 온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귀여워요.
야, 얘 망치 있다, 얘 망치 있다, 얘 망치 있다, 분명히 망치 있다.
돌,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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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씨발, 망치 있어, 느낌상. 야, 여기 간다, 라인 여기 간다, 여기 간다, 라인 여기 간다. 여기 라인은.
야, 헤드샷을 이렇게 때릴 수가 있나?
응, 컷.
아, 보였구나. 난 안 보였는데?
씨발, 이 말이 돼. 꺼져, 이 씨발, 밥. <laughs>
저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3번 막아야겠네?
아, 이거 라인 때문에 좀 멘탈 붕괴됐어, 지금, 씨발.
<laughs>
이 어디 갔어, 왔다.
이거 미친, 저 그냥 라인 어떻게 해봐요. 라인 어떻게 해봐요.
야, 여기 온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컷! 또.
여기 라인.
아, 라인! <laughs> 라인!
저기요! 아니, 좀만, 고기 내밀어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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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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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라인 핑을 찍어주세요.
여기.
라인
여기, 뒤 간다, 얘 뒤 간다, 얘 뒤 간다, 뒤 간다.
<laughs> 미쳤다.
뒤 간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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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뒤, 뒤.
<laughs> 겁나. 와.
공포 게임이냐, 이거 무슨 씨발, 이거. 진짜.
저 해킹 해봐요.
오케이.
나 분산시켜, 분산시켜.
아, 나 이거 못하겠다, 진짜. 씨발, 라인 때문에. <laughs>
라인. 에, 잠깐만, 화물, 잠깐 화물.
화물, 화물.
아니, 호구는 솔직히 잘만 할 텐데, 왜 자꾸 듣다가.
아, 이거, 잠깐, 화물, 히, 바트니. 바티.
알가리였음.
들어올 것 같은데, 얘 미친놈이. 라인 저희 봐줘야 돼요.
어, 또 뒤로 온다, 또 뒤로 온다. 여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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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또 뒤로 와.
어, 또 뒤로 와. 얘 소리 들려.
여기 솜브라 EMP 대기하고 있어요?
어, 뒤에, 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얘 소리 났다, 방금.
이거 한번 여기 더 깔아요, 여기 더 깔아요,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기 있어, 거기 조심해. 바티 조심해. 그쪽 간다, 그쪽 간다. <laughs>
우와, 씨발.
그쪽 간다, 도망가, 도망가.
아니, 아니, 아니,
우와, 우와.
씨발, 공포 게임이라고, 이거 무슨 씨발.
아니, 씨발, 뭐,
존나 무섭네.
야, 씨발!
여기 나 있다.
뭐야, 상대 나갔어. 힐 한 명이다! 야, 잠깐만, 이긴다! 한 명 이긴 원인이야, 상대.
어디 간 거야?
어우, 어우.
잘 가! 잘 가! <laughs> 야,
우와.
잠깐만. 잠깐만, 여기 온다. 상대 원인이에요? EMP 너무 시켰지 않나? 뭐야! 라인 걸리. 잘 죽은 라인아? 어? 그, 일로 오세요, 정태니. 라인 죽었어요. 거의 라인 죽었어. 자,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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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 저거. 상대 솜브라 백 들어올 것 같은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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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왔다. 솜브라 왔다.
<clears throat>
아이, 지랄. 지랄.
어우, 씨발, 라인 개 무서워. 나 라인 1인공 박아도 돼요?
제 근처에 있어줘요.
진짜, 씨, 무서운 놈 죽여버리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오케이. 있는 거 봐야 돼요. 그냥 있는 거. 한번 살려줘.
컷.
나이스, 감사!
아, 나이스 컷.
자, 밥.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여기, 한번, 감사. 아, 들어왔다. 근데 이 정도면 뭐야?
어, 이거.
이게 30 넘었는데.
솜브라님, 제발, 제발 말아주세요.
이거 그냥.
잠깐만, 이거 한 번에 가야 돼, 우리. 위도 나왔다, 위도.
라인 또 지났다. 나 또 지났다. 나 지금, 라인 또 지났다. 나.
잠깐만, 소리.
야.
이 새끼가, 씨. 왜 이렇게 개답인데?
일어나? 알아.
들어가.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라인 어딨어, 라인 어딨어.
Nice.
야, 라인 어딨어. 라인 죽었어?
라인 죽었어, 라인 죽었어.
나이스. 어.
Nice.
진짜, 어? 아니, 뭐, 공포게임이야, 우리는.
어, 씨.
라인 개또라.
<laughs> 라인 돌진 뭐야, 진짜.
아니, 개또라이 새끼 저거. 존나
라인 정말 라인에 소년이네.
개 무서워.
아, 존나 무서워, 저거.
야, 호레 장르 만드냐, 무슨 씨발.
아, This ends now. 미친.
와, 얘 뭔데?
에임 좋지도 않네.
아니에요, 저거.
라인, 아니, 라인 들면 원래 호러 게임 되는 건 사실이야, 근데. <laughs>
올라갔어.
존나 무서운 거, 어디 숨어있다 나와. 더 무서운 거.
아,
근데 하나 무서워.
아니, 아까 초반에도 얘 갑자기 내 쪽으로 돌 박더라고, 씨. <laughs>
아니, 하나 더 무서운 거 알려드릴까요?
저희
뭐예요?
좀만 쉬고 있죠.
하나 더 무서운 거 알려드릴까요? 아니, 아까 제가 뭐지, 이거, 죽으면 집 나오거든요?
네.
근데 집 앞에 무슨 어디 건물 뒤쪽에 숨어있어서 우리 시켜먹겠어, 이 미친놈이. 돌진 바꾸려고, 씨. 아, 존나 무서워.
어, 개 무서워.
진짜 존나.
아니, 더 웃긴 건,
아니, 순간 폭주기인 줄 알았어. 폭주기자, 진짜.
이거.